한 팀이야.
앞에 있다.
할 shield 깨놈.
하나 다운. 방갈 다운.
오케이.
램파트 갇혔다.
돌아줄게.
하나 다운. 한 놈 더. 호라이즌 개피.
하나 다운. 개피 개피 개피. 핵 개피.
이게 안 맞아?
다운.
와, 됐다.
어. 뭐야, 뒤에 있다는데?
아이고.
그냥 붙자 그냥.
오케이.
하나 다운.
레이스 개피.
다운.
레이스 죽은 거지? 오케이, 오케이.
어, 끝났어 끝났어. 불 타고 올라가 볼게.
확인, 확인.
아, 아니다. 올라가 볼까? 올라가 볼.
오케이, 감. 백.
가는 중.
다운.
저기다 crack. 템분대. Last last 팀.
확인, 확인.
앞으로 좀 이동할게. 여기.
노갑 오십.
확인. 포스팅.
아이고, 거의 crack.
다운.
Nice. 빠질게.
끝.
Nice.
여기 있다.
올라간다.
Shield 깼다. Shield 깼다. 계단 앞에, 계단 앞에. 내 앞에. Shield 없어. 얘 shield 없어. 얘가 미라지. 얘가 찐 미라지. 다리 건넌 애가 찐 미라지. 여기. Shield 회복한다.
레버넌트 다운.
어, 여기, 여기 미라지. 혼자 shield 채우는 중.
다운.
Nice good. 여기 하나 더 있는 것 같아. 잠깐만. 어어어. 여기.
뒤로 와봐, 뒤로 와봐.
가는 중. 오른쪽으로 빠졌다 쟤.
우측으로 내려왔다, 우측으로.
쟤 오른쪽. 어, 쟤 우측으로 빠졌어.
하나가 아닌데?
여기.
살려볼게, 살려볼게.
하나 맞을 거야.
음.
그 누워있는 애야, 누워있는 애 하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올라갔어, 올라갔어.
하나 남아있는 거지?
어.
어. 올라갔어, 여기로 올라갔어.
잠깐.
어떻게?
개피.
이틀 뒤에.
Phasing, phasing.
어. 끝.
Nice good. 머리 위, 머리 위.
하나 다운.
오케이, 머리 위 조심. 머리 위에 있다.
둘 다 개피, 둘 다 개피.
확인.
확인.
발키리 딸피.
발킬 다운.
오른쪽.
음.
Nice.
Nice.
야호.
Nice, nice.
Good.
들어가, 들어가.
다운.
다운.
바상 아니야, 바상 아니야.
하나 다운.
피집쪽, 피집쪽, 피집쪽.
여기 하나 더.
오케이, nice.
Phasing, phasing.
아이고, 여기 올라온다, 여기 올라온다, 여기 올라온다. Horizon, horizon D, horizon D, horizon D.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Crack.
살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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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릴게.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더 있다.
다리 쪽, 인천 거기.
화갑 거의 crack.
빠져.
붙을게.
오케이.
잠깐만. 오케이. 붙어, 붙어, 붙어.
개피, 개피, 개피. 바상.
Nice good.
끝났어.
끝났다.
밑에 있어, 애들. 다운. 하나 다운.
Nice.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딸기 따라갔어.
우리 머리 위. 어, 뭐야.
Good.
오호.
Nice.
Good. 거저 먹었잖아.
깔끔하구만.
거저 먹었잖아.
그만.
You are the Apex Champions.
그니까. 오!
여기 바로, 바로 앞에.
어, 야, 야, 야. 돔 깔게, 돔 깔게, 돔 깔게.
개핀데 저거?
나 회복, 회복 먼저 할게.
나도 앞에 공.
아이고, 저기, 저기서 쏜다, 저기서. 내 핑 찍은 데에서 저거다.
돔 이제 없어진다. 한 놈 크랙. 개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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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크랙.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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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씨. 아이고, 나 죽었다. 아이고, 씨.
아이고.
음.
오호. 유후.
왜 다시 떨어졌어?
우후.
우후. 나 그냥 죽을라고.
아, 오지. 돔 있는데.
아, 쏘리. 공 없나?
어우, 좋아. 잘 쏜다. 왼쪽 보이지? 거기 말고. 언덕 왼쪽. 오우, 잘 쏴.
오. 개멋있어. 그런데 막판으로 간다고?
아! 야, 나 이거 있었지?
어?
어, 아, 아.
제작해놓고.
아, 우린 템이 안 보이니까 어렵지.
아, 근데 어렵겠다.
쟤네 싸울 때 했었어야 되는데. 일단 살려봐. 돈 깔고.
홀리 쉣.
애들
있다, 있다, 있다. 아직 있다, 아직 있다.
아직 그대로 그대로
얘 근데 우리 어디 가냐?
안으로 들- 일단 하베스트 안으로 들어가죠.
하베스트, 하베스트 들어가야겠는데.
어, 저건 못 먹고.
안 보인다. 언덕에 있던 애는.
예. 분 남았어.
시간 시간 시간. 아, 그니까 뭐야. 애들 만나면
달려, 달려.
왼쪽에 있었어. 발소리 여기 있다. 파밍 중.
그럴 수 있어. 오.
뺄까?
레이스 실게. 돌아가. 아, 아직 아직 아직.
예.
아크스 하나 맞았다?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호라이즌 스킬.
원 생각해야 돼. 원 생각해야 돼. 원 생각해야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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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린 여기서 막으면 돼. 들어와서 막으면 돼.
치유 드론 가능?
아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쏜다.
들어와.
호라이즌 궁 깔렸어. 호라이즌 궁 깔렸어, 저기.
저쪽.
빨갑 칠십.
확인.
링. 뒤에 돔, 뒤에 돔.
하나? 하나 다운.
뒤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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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와.
아,
야하!
뭐야, 얘네도 언제 잡았대?
그러게. 좋은 막판이죠?
아이, 뭔 소리야. 잠 다 깼잖아.
아, 상쾌해.
상쾌. 와, 잠 다 깼다. 상쾌.
다음 겠다.
우, 상쾌.
야뱌.
다음 판 가자. 다음 판 가자.
꼬링.
가자.
가자, 가자.